가수 이찬원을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그 밝음이 진짜 그 사람 그대로다. 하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그는 더욱 조용히 그리고 깊게 누군가의 삶을 바꿔왔습니다. 오늘은 화려한 무대 뒤에서 조용히 빛나던 이찬원의 미담 한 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1. 추운 겨울날 조용히 전해진 소식. 몇 해 전 한 중학교에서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 지원 캠페인이 조용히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 행사에 뜻밖에도 한 익명의 후원자가 꽤 큰 액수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행사 관계자는 놀랐습니다. 이름도 이유도 없이 그저 아이들에게 잘 써주세요라는 말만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관계자는 우연히 송금 영수증을 보고 작게 적힌 이름을 발견합니다. 전달자 이찬원. 그는 어떤 홍보도 원하지 않았습니다. 학생이 누구인지 묻지도 않았고 어디에 쓰이는지 확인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저에게도 누군가가 꿈을 응원해줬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할 차례 같아서요. 작은 말만 남겼다고 합니다. 2. 병실에서 들리던 노래 한 곡. 다른 미담도 있습니다. 한 병원에서 일하던 간호사가 올린 사연인데요. 오랫동안 치료를 받고 있던 학생이 유일하게 즐거워하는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이찬원의 노래가 나올 때였죠. 그 사연이 우연히 이찬원에게 전달되었고 그는 조용히 병원으로 연락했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홍보 없이 그 학생에게 직접 작은 선물을 보냈습니다. 손편지와 함께 힘든 순간엔 제 노래가 잠깐의 쉼이 되면 좋겠습니다. 꼭 나아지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학생은 그날 오랜만에 크게 웃었고 의료진은 치료 거부하던 아이가 다시 의지를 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 이야기조차 공개되지 않기를 바랐다고 합니다. 3. 팬들에게 가장 먼저 주는 사람. 이찬원에 대한 가장 유명한 미담은 그의 팬들에 대한 태도입니다. 본인 생일이면 다른 연예인들은 팬들에게 선물을 받지만 이찬원은 오히려 본인이 기부합니다. 제가 사랑받는 만큼 누군가는 더 따뜻해져야 합니다. 이게 그의 신념이었죠. 한 번은 팬클럽 이름으로 기부가 진행되자 이찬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 제 이름으로 선행을 했으니 저도 여러분 이름으로 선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팬클럽 명의로 기부 영수증을 발급했습니다. 그는 팬을 숫자로 보지 않습니다. 정말로 사람 한 명 한 명과 함께 웃고 울고 싶은 마음으로 대합니다. 그래서 팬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가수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좋아하는 것. 이찬원을 보면 사람에게 진심이 뭔지 느껴진다. 4. 빛나지 않아도 빛나는 사람. 이찬원의 미담이 특별한 이유는 그의 선행이 많은데도 그중 절반도 공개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그는 누군가 자신을 칭찬하는 걸 극도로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하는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그저 제가 받은 사랑을 다른 누군가에게 흘려보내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압니다. 그의 조용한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버틸 힘이 되고 어떤 이에게는 삶을 다시 정리할 이유가 된다는 것을요. 이찬원은 화려하게 빛나기보다 따뜻하게 빛나기를 선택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오늘도 누군가의 겨울을 녹이고 있습니다. 5. 엔딩 멘트. 오늘의 미담은 화려하지 않지만 조용할수록 더 깊게 마음에 남습니다. 그가 노래로 전하는 위로, 그리고 말없이 건네는 선행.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며 만들어낸 이름. 가수 이찬원. 그는 오늘도 누군가의 마음을 밝히는 진짜 빛입니다.